그래서 상습적인 죄책감과 영적 우월감은 정반대이지만 결국 상습적인 죄책감 가진 사람도 결국 자기 노력으로 정해진 규칙을 잘못 지키기 때문에 오는 그러한 죄책감 속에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자기 행위를 의지하여 나가는데, 자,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도 용서받은 걸 못 믿어. 회개하고서 용서하는 걸 못 믿고 또 나가서 또 죄책감 가지고 살아. 왜냐? 왜 못 믿느냐? 내 행위가 합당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용서받겠느냐? 그렇죠? 내가 정해놓은 걸 잘 지켜야 용서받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 사람은 의롭게 될 일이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어, 그건 죽을 때까지 의롭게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회개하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용서해 주라는, 형제가 어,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했죠. 몇 번 용서하라 했어요? 일곱 번? 자, 그것은 뭐죠? 우리가 그렇게 죄를 범할 수 있다는 걸 주님이 아시는 거죠. 언제든지 주님 앞에 회개하면 다 용서가 된다는 가정하에서. 근데 하나님은 용서 못하고 우리 보고 용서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이 그 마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빠져나오려면, 승리하려면 우월감을 가졌던, 죄책감을 가졌던 다 자기 속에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인정하셔야 돼요. 한번 따라서 할까요? 나는 아무런 의가 없는 죄인입니다. 자, 이게 인간의 원래 모습이야. 여러분들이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모습이야. 모습이 원래 타락한 인간의 모습이 아무런 의가 없는 자, 선한 것이 없다는 것을 믿고, 그 다음에 십자가의 복음을 의지해야 돼요. 다시 또 막 율법을 지키면 막 거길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좀 지키면 또 마음이 또 우월감이 갖고, 그거는 이게 잘못된 믿음이에요. 어디로 들어가야 돼? 은혜로 들어가야 돼요. 십자가의 복음을 의지하고, 하나님, 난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그렇게 은혜를 힘입은 사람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와야 안 와요? 은혜가 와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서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오는데, 자기 의를 의지하는 사람은 은혜가 와야 안 해요? 끊어졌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해야 안 해요. 자기 힘으로 이길래니까 쉬워요, 힘들어요? 불가능한 겁니다. 율법주의 신앙은요, 겉으로는 아주 모양은 믿음이 되게 좋은 것 같지만 실제는 능력이 없어. 우리가 세상에서 능력 있게 사는 거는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지해서 여러분의 마음이 변화를 받고 여러분의 심령이 변화를 받아야 미워하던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laughs> 혈기내던 것을 온유하게 되는 거지, 여러분 노력을 하는 것은 찍어 누르고 있다 언제 폭발할지 몰라. 너 세 번 참았다, 너 네 번이야, 나중에 폭발해버리죠. 이거 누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오면서 한편으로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 내 죄를 용서받은 걸 믿고 담대하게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주의에 벗어